쓰레기 소각장에 새로운 시설을 설치하려 하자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사용기한이 삼 년 남은 장유소각장에 전처리 시설을 확장하려다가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이제는 소각장을 없애달라는 민심을 외면하고 오히려 일방적으로 확장 사업을 진행한다는 겁니다. 조미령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해 장유면의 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인근 소각장에 추가로 폐기물을 고형연료로 만드는 전처리 시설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관련이 아무도 없습니다.
장유소각장 사용 기한인 이천십육 년 이후 폐쇄를 기대하고 있었던 주민들에겐 날벼락 같은 소식입니다.
현재 십이 년간 운영을 해왔는데 장유 신도시 십삼만 인구들은 그 다이옥신이라는 모든 피해를 여태까지 겪고 왔던 것이거든요. 폐쇄해서 다른 곳으로 이전해야 되는 계획을 세워야 됨에도 불구하고.
장유소각장 반경 삼백 미터 안에는 다섯 개 아파트 단지 이천사백육십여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처리 시설이 들어설 소각장과 아파트 단지가 가까운 곳에 있다 보니 주민들은 재산권과 건강권을 침해할 것이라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부산과 성남시 등은 고형연료 전처리 시설을 외곽에 설치했고 광주는 이천십오 년 도심 소각장을 폐쇄할 계획입니다. 특히 감사원이 고형연료 제조시설에 일산화탄소 배출 허용 기준이 없다고 지적하는 등 안전장치가 없는 점도 문제입니다. 하지만 김해시는 천구백구십칠 년 하루 처리 용량 이백 톤짜리 기기 두 개를 설치하도록 한 계획을 내세워 주민 동의가 필요 없다는 입장입니다.
환경적인 문제를 따지면 뭐 냄새나 어, 분진 정도 그런 거는 완벽한 시설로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중, 삼중 시설을 하면 충분히 그거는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가 들어서기도 전인 십육 년 전 계획을 근거로 밀어붙이기 행정을 펴는 김해시의 주민 반발은 증폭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